카메라에 익숙한 우리 벨라.
네, 괜찮아요. 뒷꼬리 이렇게 다 붙이는 게 아니라
근데 이렇게 뭉탱이로 다 빠지더라고요.
조금 곰팡이 의심이 가는 병변이네요. 털이 이렇게 뭉텅이로 빠지고 아래쪽 피부가 짓무르면서 거기 이제 짓물난 딱지들이 털이 엉켜붙어 있다가 이렇게 무슨 민들레 홀씨처럼 이렇게 막 숭숭 뽑히는 거거든요. 곰팡이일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
근데 옮기는 거예요?
일단은 고양이들끼리는 옮길 수 있는데 면역력이 약하거나 이렇게 노약자분들이시면은 사람한테도 조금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.
네.
고양이한테서의 곰팡이 피부병은.
근데 이제 지금 현재 벨라 몸으로도 지금 이게 옮겨가고 있는 거죠. 벨라 몸.
그럴 수 있어요. 네.
그래서 이거는
요거 소독약이랑 연고를 조금 쓰는 게 지금 당장 먹는 약 쓰기.
그냥 일반적으로 원래 나오는 건지.
원래 귀지는 조금씩 생길 수 있는데, 그리고 얘네들 품종이 귀에 그렇게 귀가 좀 약한 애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자면 얼굴이 좀 눌려있고, 그리고 브리티시 쇼트헤어가 폴드랑 이렇게 교배할 때 이렇게 표현이 좀 그럴 수 있는데 형 cattery가 따로 없어요.
그래요? 네. 네.
폴드 자체끼리 교배를 하면은 폴드가 안 태어나거든요. 유전적인 결함 때문에. 그래서 브리티시를 데리고 와서 폴드를 번식을 시켜요.
아, 그렇구나.
그렇다 보니까 폴드 성향을 어느 정도 유전적인 형질을 가지고 오는 애들이 좀 많고, 국내에서는 증상 같은 거, 귀병이 조금 생길 여지가 좀 있어요, 애들이. 일단 확인 한 번만 좀 해볼게요. 뭔가 조금 스트레스를 받거나 면역력이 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귀지가 조금 더 생기고 한 것 같고, 이 정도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귀는 건강한 거예요, 이 정도면. 네.
그러면 도대체 이거 곰팡이는 뭐 때문에 뭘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? 집에서 뭐가, 얘는 집에만 있는 애인데
이게 멀쩡한 애들도 기본적으로 요 나이 요 체중 때는
너무 너무 좋아한다.
이쁘네.
근데 얘는 처음 저희 집 올 때부터도
자다가 깼나?
그러면 선생님 처음에는 이 정도 눈 색깔 변했으면 이제 한 2달, 5주.
5주차 정도, 4주차, 5주차 때 눈 색깔이 바뀌어요, 고양이들이.
그러면은 도대체 거기 있는 고양이들은 얼마나 새끼라는 거지?
좋아? <laughs> 벨라야?
보통은
저
<laughs> 귀여워. 좋았어. 츄르 하나 줄까? 벨라. 벨라 츄르 줄까, 츄르.